이 녀석 옥상에 있다니 좀 강한 놈인가 보는. 하지만 나한테는 상대가 안 되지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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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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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수. 아, 응. 아, 내 상태가 햄, 초밥이 돼버렸구만. 아, 근데 너무 빨리 끝나버리니까. 내가 한 건지 또 모르겠지. 아, 그리고 이건 안녕 피크보이 전해주라고 했다. 뭐냐면은 최종 보스는 큐베로 할까 아니면 나로 할까라고 하더라. 나면 엄청 좋겠구나. 아이, 좀 요즘이다 이거. 야, 야, 누구 좀 나와봐.